질문이 있습니다. 김현미 씨가 안타깝다고 했습니다. 도대체 뭐가 안타까운 건지 국민의 이름으로 제가 대신 물어보겠습니다. 김현미 씨 안타까워요? 뭐가요? 뭐가 그렇게 안타까워요? 8월 25일 오후 1시 32분에 한국경제TV에서 속보로 올라온 언론 보도 내용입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다주택자 매물을 영끌하는 30대가 안타깝다, 이렇게 국회에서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 기사 내용이 이겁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부동산 세제가 강화되고 나서 다주택자들이 가진 주택 매물이 많이 나왔지만 이를 30대 젊은 층들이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돈을 마련했다, 영끌로 받았다며 안타깝다고 말했다. 김 장관은 국회교통위 전체회의에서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정책 질의응답을 이어가다가 이같이 말했다. 자, 이 기사에 그 댓글이 달렸습니다. 수많은 댓글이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만 복사를 했습니다. 남 탓 하다 하다 이제는 20, 30대 탓하는 미친 정부. 공감이 246명입니다. 비공감 2명. 그 다음에 다 팔아라 하면서 그걸 사는 사람한테는 안타깝대. 그럼 누가 사라고요? 정신이 온전하지 않아. 이번 정권 사람들 정상이 없어. 쩌쩌. 공감 195명, 비공감 3명. 자, 제가 지금부터 물어보겠습니다. 한국의 주사파 좌파 더불어민주당과 김현미에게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국민과 역사의 이름으로 아래 질문에 책임있는 답변을 요청합니다. 첫 번째 질문. 국민들이 안타까운 행동을 하도록 만든 게 누굽니까? 김현미 당신과 더불어민주당 아닙니까? 역대 대한민국 정부 중에서 재임기간 동안에, 집권기간 동안에 부동산 가격이 가장 폭등한 것이 지금 민주당 당신들이 한 일 아닙니까? 그리고 그거를 지휘한 장관이 바로 김현미 당신 아닙니까? 국민들을 안타까운 행동을 하게 만든 게 당신인데, 당신이 안타까운 행동을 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 남이 안타깝다고, 당신 지금 이거 유체 이탈 화법 아닙니까? 안타까운 행동을 하게 만든 게 누군데? 대답해 보세요. 안타까워요? 당신이 더 안타까워요, 당신이.
두 번째 질문. 그럼 30대가 사지 말라면 그럼 누가 사라고? 외국인이 샀으면 좋겠어요? 중국인이 샀으면 좋겠어요? 당신들이 그 추앙하는 중국 시진핑이가 샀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민주당 공직자가 이게 재산 좀 늘렸으면 좋겠어요? 30대가 사는 게 안타깝다면 그럼 누가 사라고? 어느 계층이 사라고요 도대체? 계층을 좀 지정해 줘 보세요. 그럼 40대가 사라고? 60대가 사라고? 아니면 10대가 사라고? 누가 사라고? 대답해 보세요. 그럼 누가 살아? 누가 사야 되는가? 누가? 자, 그러면 아무도 사지 말라 이 뜻이다. 너무 안타깝다. 사지 말라 이 뜻이다. 아무도 사지 말라고 한다면 그럼 집 그냥 버리라고? 남의 재산 그냥 버리라고? 30대가 아니고 아무도 사지 말라 그 뜻이라면 그러면 집을 그냥 버리란 얘기 아니야. 남의 사유재산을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 받는 자가 헌법에 의한 남의 사유재산을 침해하는 이딴식 발언해도 돼? 그냥 집 버리라고? 아무도 사지 말면? 어떡하라고? 대답해봐! 이 정신 나간 것들아. 집 그냥 버려?